시바이누의 지표들로 가격 반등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on-chain 데이터는 장기 보유자들의 매도 움직임이 뚜렷하게 줄어들고 있음을 보여주었고, 매수세가 증가하는 데이터를 확인한 결과 고래 투자자들의 매집이 꾸준히 진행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로써 거래소 보유량은 점차 줄어드는 등 하방 압력이 약화되고 있는데요. 기술적 분석 역시 반등 가능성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이월 저점부터 칠월의 고점까지 피보나치 되돌림을 적용하면 현재 가격대는 영 점 오 되돌림 수준에 해당돼요. 이 가격을 지지선으로 유지한다면 기술적으로 반등 흐름에 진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구십 퍼센트 상승을 바라보고 더 나아가 시바이누가 일 원이 되어질 조건도 이번 영상에 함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일 원의 시바이누, 지금 가격으로부터 약 육천 퍼센트이자 백만 원이 육천만 원이 되는 제이의 전성기 시바이누의 상승 기회를 말하는 건데요. 이 결과는 시바이누의 전체 공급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소각으로 이어진다면 절대적으로 허황된 수치가 아닙니다. 단순한 수치 조정이 아닌 생태계 전반적인 적극적인 참여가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시나리오일 건데요. 현재 시바이누의 총 공급량은 오백팔십구조 개에 다다라며 이는 그동안 일 원의 돌파 가능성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드는 구조적 한계로 지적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불가능하게 만들었던 구조에서 시바이누의 핵심 개발자 쿠사마 사토시가 먼저 월초에 예고한 시바이누의 에이아이 프로젝트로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당장의 소각 활동은 시바리움 on-chain 활동으로 혹은 커뮤니티 주도 소각 캠페인을 의존했다면 이 프로젝트로 인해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융합 가능성을 두고 단지 기술적 가능성을 나열한 수준을 넘어서 무한한 확장성을 두고 진행이 된다는 건데요. 그 중에 흔히 알고 있는 챗 지피티 같은 창의형 에이아이에 대한 설명에 성배라는 표현을 하여 커뮤니티에서 가장 주목을 했습니다. 현재 에이아이는 인간의 창의성을 대체할 수 없다면서도 인간의 아이디어로부터 출발한 창의적 에이아이는 사진 하나로 애니메이션, 영화, 게임을 만들어내는 등 거의 무한한 활용성을 지닌다고 강조했죠. 시바이누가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서 에이아이 기반 디지털 생태계의 중심축이 될 수 있다고 커뮤니티 내 기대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 시바리움 에이아이의 역할이 확대될 수만 있다면 시바리움보다 더 많은 이용자를 끌어모으겠고, 이용자의 활동이 많아질수록 시바이누의 전체 유통량과 직결된 요소로 프로젝트를 만들어갈 거라 시바리움과 커뮤니티를 도와 에이아이 프로젝트에 더해 시바이누의 가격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아직은 세상에 출시하지 않는 프로젝트지만 이러한 준비 과정은 과거부터 꾸준히 커뮤니티를 통해 소통한 내용이기에 앞으로의 진행될 내용에도 기대가 큽니다. 이처럼 이십오 년도 후반기에는 리플의 에스이씨 소송이나 이티에프, 시바이누의 에이아이 출시 예정 등 상승 재료가 풍부한 요인을 따라 시장의 유동자산이 쏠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정확히는 alt 시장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는 건 개인 투자자가 큰 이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불장이라고 불리는 지금 큰 상승으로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인생을 역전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능한 이유 지금부터 정확하게 보여드릴 테니 영상 집중해주세요. 본론으로 말씀드리면 저도 매주 로또를 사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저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요. 팔백십사만 분의 일, 로또 일 등의 확률을 우린 말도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설마라는 마음으로 결과를 보죠. 그런데 그 오천 원이 로또 일 등 확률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수십만 배 이상 수익을 가져다 줄 투자법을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 방법에도 오천 원 사용하시겠습니까? 실제로 우리와 전혀 다를 것 없는 일반 서민이 하루아침 코인으로 큰 돈을 벌어서 강남 유명 클럽에 몇 억을 썼다느니, 억소리 나는 슈퍼카를 여러 대 보유하고 있다느니, 죽을 때까지 다 쓰지도 못할 만큼 벌었다는 글은 언론사가 지어낸 광고글 같고 사기꾼들이 떠도는 헛소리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쵸? 대부분은 그런 일확천금을 노리기보다 김대리가 코인 투자로 지금 자금이 얼마라고, 박 팀장이 이걸로 대박났다 동네방네 자랑해서 몇 푼 안 되는 돈으로 시작했는데 알려주는 대로 업비트, 빗썸, 따라 사건만 수백억은커녕 나는 그런 사람들처럼 벌 수 있었던 기회도 없던 것 같던데 하락장 오니까 너도 나도 곡소리만 내고 주변에서 벌었다는 수십, 많게는 수천 배까지 내가 손실 보고 있을 때 어떻게들 벌었다는 건지, 과연 코인 투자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게 정말 가능하단 걸까요? 그 모든 궁금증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그 어떤 방법보다도 지금부터 알게 될 이 방법이 로또 일 등 확률보다 더 높은 확률의 부자에 근접할 수 있다는 방법이란 걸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단돈 오천 원, 만 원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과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코인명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화면을 주목해주세요. 우리가 투자를 하기 전에 먼저 밈코인을 이해해야 됩니다. 시바이누로 레전드가 되었고 페페코인에 열광하면서 코인 시장을 완전히 뒤바꿔버린 게 이 밈코인이죠. 시대 흐름에 따라 투자 연령층은 젊어지고 있고 그만큼 우리 시야도 젊어진 투자층을 맞춰가야 된다는 겁니다. 흔히 티비 예능이나 유튜브, 인터넷에서 한 번쯤 스쳐 지나갔을 챌린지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전세계 어느 나라 할 거 없이 공유하고 따라하는 것, 우리는 유행이라고 하고 해외에선 밈이라고 합니다. 국내외 할 것 없이 밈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똑같은데요. 젊은 세대는 언제나 새로운 것에 열광하는 데에 비해 그간 주식 투자에 익숙해 있던 지금의 중장년 세대는 새로운 것보다 익숙한 것, 데이터 기반이 탄탄하고 기업이 가지고 있는 사업성의 미래 가치를 생각하며 이해하고 분석하고 신중한 투자가 몸에 배어 있을 겁니다. 그게 잘못되었다는 게 아니고 그런 사람들에게 당장에 이게 유행이니까 투자해봐 라고 하면 이 밈을 그동안 투자했던 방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으니까 선뜻 시도조차 어려운 게 당연하죠. 이 밈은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페페같이 귀여운 동물 캐릭터뿐만 아니라 오피셜 트럼프처럼 특정 정치인부터 우리 한국 축구를 대표한 손흥민 선수가 소속된 유럽 토트넘 구단의 코인도 있어요.
그 밖에 유행은 빠르게 바뀌고 그것들에 맞춰 코인은 계속 등장하는데 이것들을 못 받아들이고 보수적으로 틀에 갇혀 완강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단순히 젊은 사람들끼리 유행한다는 거 보고 돈이 되는 게 말이 안 된다, 그걸 알아보고 지켜보는 시간 만원짜리 한 장 넣기도 아깝다고 무시해요. 저는 과거부터 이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봐서 지금은 아무렇지 않지만 설마 제 영상을 시청하는 분이 앞으로도 보수적인 걸 고수하실 거라면 여기서 그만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이 밈코인이 큰 수익이 될 거란 건 밈코인의 시초 도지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현재도 시가총액 삼십오조에 육박하는 이 도지코인, 시총만 놓고 보면 전세계 코인 중 상위권에 위치해 있죠. 일론 머스크의 장난으로 시작한 이 도지코인도 세상에 처음 나왔을 때 개코인? 무슨 장난하지 말라며 이해하지 못했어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고요. 수많은 전문가들도 일론 머스크가 코인을 미끼로 테슬라를 광고한 거다, 그에게 속으면 안 되고 소중한 본인의 투자금을 지켜라 등 그 많던 부정적 의견들이 지금 당장은 어떻게 됐습니까? 발행됐을 때 영 점 삼 원에 불과했던 코인 가격이 이십일 년 구백 원 가까이 상승하면서 투자의 기준을 완전히 뒤바꿔버린 역대급 사건이 발생한 거죠. 도지를 그때 만 원이라도 넣었다면 수익만 삼십만 배, 만 원이 삼천만 원이 되는 기적에 가까울 수익을 보았겠고, 이어 이십 년 팔월에 출시한 시바이누 또한 도지가 한창 상승할 때 삼천만 배라는 어마무시한 기록을 세우기까지 했습니다. 이때부터 유명세 한 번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 암호화폐 개발진들이 늘어났고, 당장 이십삼 년 오월 개구리 캐릭터 코인이죠. 페페가 삼만 오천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익숙한 심슨 가족에서 따온 심슨 코인도 일주일 새 육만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여주기까지 했습니다. 에이, 그거 다 뭐 다 지나간 이야기고 이제는 그럴 수 있는 코인 안 나와. 지금껏 뒷짐지고 남들 수익 보는 거 구경만 하셨을 건데 그만 배 아파하고 이제라도 오천 원이라도 한번 넣어보는 게 어떨까요? 가장 최근에는 일론 머스크 에이아이 밈코인 그록을 출시했죠. 일론 머스크란 키워드 하나로 출시 첫날 한국 돈으로 이 점 오 원에 시작해서 삼십 원까지 급등했고, 이 밈코인 또한 결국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던 겁니다. 하지만 국내 투자자들, 지금 이 시기에도 일론 머스크라고 하면 도지만 보고 있어요. 시대는 바뀌지만 그 당시 시장 반응도 도지 이외의 다른 밈코인을 언급할 때 사기치지 마, 말도 안 된다며 무시했어요. 그리고 시바이누, 베이비 도지 출시 당시 때 어땠습니까? 도지코인을 따라한 짝퉁 코인이다 라고 여러 커뮤니티에서 비난했죠. 놓친 기회를 값으로 보면 일 년 만에 구억 배가량의 수익을 버린 거나 다름없어요. 만원으로 이십억, 사백만 원으로 일조를 만든 세상에 없던 일이 실제로 일어났던 거고, 우리가 비트코인, 리플 같은 종목에 물려 끙끙 앓는 사이 서두에 말한 젊은 신흥부자 탄생 기사가 이렇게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그동안 놓치고 있던 숨겨진 메시지를 봐야 되는데요. 지금까지 일론 머스크의 행보를 보면 우리에게 계속 정답을 말해줬단 거죠. 현재는 X로 명칭을 바꾼 에스엔에스 트위터를 인수했고 젊은 세대의 시야에 따라 트위터를 통해 계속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 상황을 처음부터 지켜보던 일론 머스크가 또다시 언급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말이 나오고는 있지만 국내에 의외로 잘 알려지질 않아서 저 또한 육 개월 가까이 지켜보던 코인인데요. 눈앞에 보고 있는 이 차트가 일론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심지어 에이아이까지도 팔백 퍼센트 이상 큰 폭으로 변동성을 보여줄 걸로 예측하고 있다죠. 오늘까지도 고래 세력들이 반복적인 매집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흐름으로 볼 때 이거 무조건 갑니다. 저를 사칭해 유료로 정보방을 운영하는 업자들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수는 없고요. 구독자분들로 인해 채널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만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와 시바이누를 넘어 일론 머스크가 그 이상 간다고 말한 이 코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이삼육육 공공칠팔, 공일공 이삼육육 공공칠팔 여기로 밈코인이라고 딱 세 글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릴게요. 용기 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모두 백만장자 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약속드려요. 저는 그 어떠한 이유도 시청자, 구독자분들에게 근접 요구를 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하지 않습니다. 만약 위배되는 소리를 한다면 채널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